네, 이규용님 맞는 답변이세요. 요즘 시장이, 시장이라 빌라들도 좋게 보이는 듯합니다.
여보세요?
빌라가, 야, 안녕하십니까?
오! 안녕하세요!
어!
대박! 오, 전화 왔어!
장대장 티비입니다. <laughs> 놀, 놀라셨어요?
오, 반갑습니다. 아, 저 지금 라이브 듣고 있는데 전화 안 하는, 안 하시는 줄 알았는데. 아, 좀 느리네요, 라이브가.
네네네네. 아, 그러세요? 어, 어.
네.
어디십니까? 예.
아, 저 송도입니다, 송도.
아, 송도에 거주하세요? 네.
네네.
송도 살기 좋죠?
아, 예, 좋죠.
네.
아, 반갑습니다. 영광입니다.
아이고, 네네, 반갑습니다. 우리 어, 구독자시죠?
아, 그럼요. 오늘 일 등 한 사람입니다.
아, 오늘 저 씨케이엔디님.
오늘 일 등, 이 등, 삼 등 다 했어요.
아, 씨케이엔디님 또 많이 우리 장대장TV 응원해 주시는 분이시잖아요.
아, 그럼요. 예.
근데 상담은 처음이신 것 같습니다.
어, 예. 저 안 될 줄 알았어요.
아, 아니 상담 신청을 그동안 안 하셨나 보죠? 아니면 뭐 했는데 안 되신 거예요?
아, 아, 안 될 줄.
당연히 안 될 줄 알고 안 하셨다고요?
예, 예, 예.
아니, 이렇게 운이 좋으신데 왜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근데, 아니, 근데 저기 대장님께서 오늘 라이브 상담 할 거니까 전화하라 그래가지고 바로 전화했죠, 제가.
예. 아, 그러셨어요?
네네.
아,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떤 고민이 있으세요?
아, 저희가 그 송도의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삼십구 평 형, 그거를 이제 가족 공동 명의로 가지고 있고요.
네. 예. 네.
이천십팔 년 구월에 사서 전세 주고 있어요.
예. 네.
이제 비싸서 못 들어가고 있고, 예.
네. 야, 비싸서. 내 집이지만 직접 들어갈 수는 없는 점. 예.
네, 못 들어가죠. 예. 그리고 지금 오억 사천 들어가 있어요.
전세 얼마 주셨나요? 예. 오억 사천.
네.
예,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용산의 푸르지오 서밋 오피스텔.
어, 비싸서 못 들어가는데 또 있어요, 다른 데가?
네?
예.
아, 이거를 먼저 샀어요, 제가.
예.
몰-, 몰라가지고.
아, 그래요? 예.
네. 그때 뭘,
어디라고요? 썬, 푸르지, 저 용산에.
푸르, 용산 푸르지오 서밋 전용 십오 평.
예.
이것도, 이거는 이천십팔 년 이월에 사서 주택임대사업자 돼서 현재 전세 사억 오천.
예. 예. 전세 사억 오천.
네. 잠시만요. 저희 와이프한테 이거 좀 들으라고 얘기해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얘기하세요.
어, 켜봐, 스피커에서 좀 어머니랑 들어봐봐.
괜찮아요. 예. 이게 유튜브니까 가능한 거지, 이게. 예.
아, 대박입니다, 진짜.
예.
그리고요, 공덕동의 에스테반 오피스텔.
네. 공덕동에.
예.
아니, 돈 없어서 못 들어간다는데 왜 이렇게 주택이 많아?
저희 돈 다, 이거 다 전세고,
공덕동에
에스테반 오피스텔.
에스, 오피스텔.
네네.
예, 오피스텔. 예.
예, 요거 전용 네 평.
전용 네 평.
예, 요거는 지금 그냥 일반 임대 사업자로 해서 부가세 내면서 사업자를, 사업자한테 지금 세 주고 있거든요.
예. 아, 사업자한테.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주택 수는 총 두 채.
예, 이건 얼마 주고 계세요?
이거요?
예.
사업, 이거요? 지금, 지금은 이 사업자라 가지고 백에 칠십 주고 있어요.
예. 백에 칠십.
네.
짭짤하네요. 예.
네, 예, 예.
예. 이건 얼마 주고 저기 분양 받으셨어요?
에스테반 이거는 저희가 산 게 아니라 장모님이 와이프 명의로 해주신 거예요.
네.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거 일억 오천.
일억 오천.
네, 그리고 공, 이거 뭐냐, 용산 푸르지오 서밋 같은 경우에는 저 갭 오천으로 산 거거든요, 이게.
네. 예.
오억으로 분양할 때 산 거고, 분양권을 확, 지금 뭐, 예, 그래서 매물을 내놨는데 이거를, 그 저희 이제 여기 이 상태에서 궁금한 점은, 아, 이 용산 오피스텔을 팔아야 되는 건지, 팔아서, 보니까 지금 이 푸르지오 서밋, 아파, 아, 푸르지오 그 센트럴파크가 많이 올라서 저희가 모은 돈이 한 이제 한 일억 이천 정도 있어요.
네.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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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나머지 한 사억 정도를 빌리면 들어갈 수 있겠더라고요. 대출 사억은 나오는 걸 확인을 했어요.
어, 어디로요? 지금 송도 집으로?
예, 예, 송도 집으로 저희 전, 저희는 이제 전세, 송도 전세 살고 있는데
지금 푸르지오 센트럴파크는 지금 몇 평인가요?
삼십구 평이요.
시세가 어느 정도 가나요?
최근 거래는 십삼억 육백인가? 저희 거보다 층 낮은 게 십삼억 육백에 같은 동에 거래됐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그렇게 돼 있고, 그래서 여기를 지금 전, 그, 빚을, 아, 이걸 굳이 용산 오피스텔 안 팔아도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은 상황이에요.
네, 네,
근데 이걸 팔고 들어가는 게 나을지 아니면은 용산 오피스텔을 이거 임-, 주임사니까 이거 그냥 가져가는 게 나을지, 아니면 이걸 팔고 이주 다시 주택을 하나 더 사서 요즘 그 저기 뭐냐 빌라, 서울의 빌라를 하나를 더 사는 게 좋을지.
어, 예,
그리고 추가로 저희 어머니가 혼자 계신데 어머니 명의로 합정동에 빌라를 샀어요.
네, 네,
예, 이거는 그 합정동의 그 어디냐 사사칠 번지, 예, 사사칠 번지거든요.
네,
이거 이억 팔천에 작년 겨울에 샀는데 보니까 지금 많이 좋더라고요, 상황이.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거를 그냥 하나 사두고 저희 거주는 여기서 살면서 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에서 빚을 좀 많이 지고라도 좀 하-, 살면서 빌라를 하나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이게 뭐 그 이렇게 재개발이나 되거나 하면 그때 멸실됐을 때 일 가구 일 주택으로 해서 갈아타면서 가는 게 좋을지, 아니면은 그냥 다 정리하고 푸르지오 서밋에 들어가서 살면서 이 년 거주하고 비가서 있다가 서울로 가는 게 난, 난 건지.
네, 네, 네.
뭐
자, 이거 주택임대사업자는 몇 년짜리 하셨나요? 팔 년짜리 하셨나요?
사 년 했죠, 사 년 단기.
사 년이면은 당기면 이제 끝나네요.
네, 내년 이월에 끝나죠.
이천십팔, 내년 이월에 끝나네.
예. 네.
당기는 게 없어지는 거고.
네네.
물론, 어, 장기를 다시 할 수는 있죠. 아파트가 아니니까.
네, 예, 그쵸.
어, 이거 지금 그 시세가 어느 정도 된다고요?
이거는 아, 칠억에 매매된 거 봤는데 잘 안 나가요, 요즘에. 좀 많이 찾는 사람들은 없는 것 같은데 요즘 좀 매도, 매도 하겠냐고 많이 오더라고요, 전화는.
음, 자, 일단 공덕동 오피스텔은 어, 일반 임대사업자고 월세가 잘 나가는 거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백칠십이면 나쁘지 않고 이걸 그, 그대로 유지를 하세요.
네네. 네네. 네.
어, 유지를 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어, 팔아도 이거는 뭐 시세 차이가 크게 나진 않을 거예요.
네.
그죠?
맞아요. 예, 예. 이거 팔리지도 않아요.
그냥 칠십만 원씩 받, 받고 가는 거면 나쁘지 않아요.
네.
요즘 일억 오천이 어, 가지고서 크게 뭐 한다고 해도 어, 뭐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네, 맞아요. 예. 네.
그러면 이제 나머지 두 개 가지고 이제 여유 자금이 좀 있다는 얘기죠.
네. 네.
자, 이 지금 부부 공동 명의로는 푸르지오 센트럴파크는 뭐 어찌 됐든지 간에 어, 이제 부부 공동 명의가 지금은 무조건 유리해요.
네. 네.
특히 양도세나 뭐 이제 종부세도 바뀌었기 때문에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 공동 명의가 절세에서는 무조건 유리합니다.
네. 네. 네네.
어, 그런데 이제 이게 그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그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거주 요건도 갖춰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제 거주를 해야 어쨌든 간에 이제 이 송도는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그 양도세를 지금 뭐 판다고 그러면 지금 전혀 안 살았잖아요.
<clears throat> 네, 예, 안 살았죠.
그러면 사십 퍼센트는 지금 그 거주에 대한 사십 퍼센트는 지금 전혀 못 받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거는 거주 요건을 좀 갖춰주면 좋겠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좋은 걸 사서 더 돈을 버는 것도 좋지만 그와 동시에 생각해야 될 게 어차피 양도 차익은 많이 났는데 똑같은 양도 차익인데 세금을 더 내는 경우가 생깁니다.
네. 네네.
벌써 팔십 퍼센트를 댈 수 있는 걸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거주를 아예 안 하면.
예, 예.
그래서 이걸 지금 보유를 계속 해가면서 거주 요건을 갖춰두는 게 좋다고 했는데 지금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신다면서요.
네. <clears throat> 네, 내년 이월에 저희가 전세 살고 있는 집도 이 년 이월에 내년 이월 만기고, 요 집 지금 전세 주고 있는 집도 이월 만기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는 무조건 들어가야지 비과세를 받으니까 하는데 저희가 계산을 해봤는데 그 부부 공동명이다 보니까 한 천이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양도세 차이가 한 십삼억으로 했을 때.
양도세가요? 아니, 그러니까 차익이라는 게 어떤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비과세, 비과세 요건만 충족, 충족을 시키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큰 팩터가 안 되더라고요.
혼자 단독 명의랑, 예, 비과세랑요? 예.
영향력이 없더라고요.
계산을 해보셨나요?
네, 예, 예, 해봤죠. 근데 일단 뭐 십오억 넘어가고 하면 또 상관없고 십이억 또 종부세, 아니, 저 뭐냐, 올려준다고 하잖아요. 일 가구 일 주택 같은 경우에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궁금한 거는 이 그거보다도 이건 이제 들어가서 이 년 동안 살아야 되는 건 기정사실인데 <clears throat> 이 오피스텔을 지금 이제 팔고 빌라를 하나를 더 살면서 이주택자 포지션을 가는 건 어떤지, 아니면은 그냥 이 빌, 이 지금 오피스텔을 조금 더 보유를 하면서 그냥 가져가는 게 낫는지, 아니면 이 보유, 네.
네. 네. 네. 네. 네. 자, 그런 방법이 있죠. 지금 현재 주택임대사업자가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 이전에 해준 거, 이거는 종부세라든지 배제되고 양도세 중과가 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거는 가능할 수는 있어요.
네. 배제되죠. 예. 예, 예. 그러고 있어요. 예.
자, 방법이 있어. 만약에 빌라를 산다.
네.
여기 노트 필기할 게 없네. 사 번.
네.
합정동에 있는 빌라인가요?
아니, 이거는 지금 어머니 명의로 사놓은 건데, 여기가,
어디든, 어디가 됐든 서울에.
예, 어디가, 그, 어디가 됐든지 가는 한번 상담 가서 받아야죠. 빌라는, 네.
자, 빌라를 산다.
빌라를 이거를 팔고 그러면 한 이억 정도가 저희가 남더라고요.
그러면은 빌라를 만약에 산다 그러면, 산다 그러면 그거는 있어요.
네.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으로 해서 이거를 송도 푸르지오 센트럴파크를 그걸 팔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그렇게 빨리 팔아버리면 이건 아까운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주택자 포지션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은 빌라를 먼저 이제 팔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렇죠. 그러니까 아예 빌라를 가게 되면 서울 진입을 좀 늦게 하면서 그냥 송도에 거주하면서 빌라가 어떻게 좀 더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빌라를 사, 사겠다라는 거죠.
예. 네.
요즘 빌라가 서울 재개발, 재건축 다 이제 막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것도 나쁘지는 않죠. 자, 그러면 종부세를 한번 볼게요.
예.
종-, 뭘 봐야 되냐. 종부세. 이거 공시가, 공시가격이 얼마죠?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clears throat> 지금은 팔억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팔억인데 이 부부가 육억씩 공제가 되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빌라를 조그만 거 하나 사더라도 큰 문제는 없겠네요.
그렇죠. 예.
양도세 오른 거에서 내면 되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사도 무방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도 괜찮을지 아니면 조금 더 좋은
예. 돈은, 돈은 굴리는 것보다, 아니, 돈은 그냥 묵히는 것보다 굴리는 게 좋습니다, 지금.
네. 아, 그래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공격적으로 투자해보는 것도 좋아요.
그러면 빌라 그럼 대장님, 빌라 어디다 이억 전 갭, 갭 이억으로 그러면 빌라 어디 좀 하면 좋을까요?
예. 자, 요거는, 어, 강, 제가 그거를, 어, 이제 방송에서 너무 많은 걸 얘기하면 이제 그 안 되고, 어, 강남이나, 강남권이나, 아, 강남 삼, 사 구 또 이 용산권이나, 어, 이게 이제 뭐 어디가 꼭 좋다기보다는 거기에 강남 용산인데 굉장히 비싸, 시세보다.
네. <laughs> 네. 아, 예, 그쵸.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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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좋아요, 안 좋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봐야 되잖아요.
네, 이억, 갭 이억이죠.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이면서 그런 부분을, 어, 방송 끝나고, 어, 한번 또 따로 전화를 드려서 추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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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감사합니다.
네네. 하여튼 패기가 있으시고 어떤 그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그 열심히 지금 사시는 것 같아요.
좋은 저녁 되십시오. 네. 네.
그래서, 어, 예, 예.
네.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뭐 굉장히 좋은 밝은 미래가 보입니다. 예.
네.
예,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좋은 저녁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